일단 이준석과 접촉을 하는 순간 폭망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손잡을 놈이 없어서 손을 잡았습니까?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티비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고약한 청년 정치인의 구태 정치로 쉽게 얘기하면 그 똥칠이 된 그런 더러운 상황의 뒤처리 때문에 어, 굉장히 고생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창원지검이 지금 정리정돈을 하고 있는 상황에 속도를 좀 내고 있는데요. 검찰의 칼끝이 어디로 갈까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 측에서는 저쪽 용산으로 좀 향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명태균 씨의 이런 공천 장사의 과정들이 하나씩 조금 이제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 이제 이준석과 매우 끈끈한 관계였다라는 게 이제 퍼즐이 좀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이 창원지검에서 여러 가지 좀 조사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서울까지 출장을 와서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명태균 씨의 사건이 어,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정치까지도 어, 지금 확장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해석으로 보고 있는데요. 국회 쪽으로 어, 수사 속도를 낸다는 방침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창원지검 전담수사팀이죠. 이제 이지영 차장검사가 이끄는데 어, 일부 공관위원들을 서울 동부지검으로 불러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에 재보궐선거 당시에 김영선의 공천을 받는 과정을 면밀히 어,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민의힘 또한 마찬가지로 당무감사를 진행하고 있죠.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문제들 보다 사실 이제 외부에서 이 문제를 보는 것이 조금 더 자세하고 그리고 도각에 볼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는 이제 김영선에 대해서 이제 공천을 해주는 과정에서 민주당의 주장 그리고 이준석의 주장 등등 윤석열 대통령의 입김이 작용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것이다 라고 계획을 하고 있고, 그때 당시에 윤상현 공관위원장이 이 공천자 명단을 윤석열 대통령에 보고한 적이 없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김영선의 공천에 대해서 개입했다라고 하면 공관위원장으로서 뭔가 분위기를 감지했을 건데 그런 분위기 전혀 없었다. 그리고 어, 처음부터 여기는 전략공천 지역이기 때문에 경선 자체가 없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개입에 대해서는 사실 윤상현 공관위원장이 어, 완벽히 그 관련 의혹에 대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지켜보겠다라는 것이고, 그때 당시에 한기호 공관위 부위원장도 부를 것으로 보이네요. 어, 핵심의 쟁점은 공천 개입 의혹 중심에 있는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은 손을 딱 잡고 공천에 개입했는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 좀 안다고 내가 말이야 어, 어 그래서 말이야 어 이걸로 했는지. 그리고 명태균 씨가 그 여론조사를 수차례 했잖아요. 이게 이제 제공이 됐는데 그걸 무상으로 제공했는지, 그 제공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이제 후보 측에서는 알았는지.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측에서는 이 여론조사를 무상 삼억 칠천만 원 제공했고 그것으로 김영선의 공천을 오다 받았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들의 주장과는 너무나 다른 상황으로 지금 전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민주당이 그 육성 녹취를 가지고 공천 개입 정황이다, 물증이다 이거 갖고 뭔가를 막 이끌어 보고 있지만 결국 중간에 쿠션 누구? 이준석 당대표, 그때 당시 당대표가 있다라는 것이죠. 소환 조사해야 된다는 방침으로 지금 검찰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피씨에서 상당량의 메시지가 복구가 됐고, 검찰에서도 이 명태균 씨와의 대화 중에 어, 그 상당 부분이 이준석과의 오갔던 내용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준석을 소환 조사해야 되겠다라는 방침을 언론에 이야기했다라는 건 수사의 방향, 이제 검찰의 칼 끝이 저쪽이 아니라 이쪽이다라는 거죠. 이준석 요즘에 동공 지진 나고 얼굴 형편 없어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준석이 본인의 부정이 들통날까봐 이 모든 이 플랜을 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명태균이 창원지검에 이제 수사가 진행되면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들어갔지만 이 명태균을 파다 보면 이준석 내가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미리 이제 물길 차단 또는 그 물타기 작전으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을 딱 놓고 빵 터뜨렸다라는 것. 이 명태균 씨가 손을 잡아야 되는 대상은 이준석과 전혀 상관없는 영역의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명태균 씨가 어 이제 훈수는 잘 둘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장기판에 어 마른 악수를 두고 있다라는 거죠. 이준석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준석의 성상납 어, 혐의를 변호했던 변호사 김영기 변호사가 어, 내려보낸 측근이 지금 명태균 씨와 손을 잡을 예정이고, 명태균 씨는 뭐 송영길까지도 <laughs> 보고 있다라는데 잘 보면 이제 좀 좌쪽 진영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하나 좀 봐야 되는 게, 뭐 명태균 씨가 돈 주고받았다 고령 군수 예비 후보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누구를 인사시켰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이는 거는 이준석이 상주에서 택시 운전사 뭐 기사한다면서 뜬금없이 상주 갔죠. 그때 어, 그 지역에서 뭔가 꿈틀꿈틀 정치 권력에 어, 가까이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의 욕망과 명태균의 어, 그런 장사의 욕망이 좀 버무려져서 이준석을 좀 만났다라는 언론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둘째 치더라도 최근에 이준석과 장예찬이 만났습니다. 당원 게시판을 가지고 대동단결했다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참 모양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밑에 댓글을 충실하게 읽어보면요. 주로 이런 내용입니다. 유유상종이다. 찌, 찌시랑, 그러니까 찌재명이죠. 찌, 찌재명이랑 조국이랑 손잡은 것처럼 비슷한 인간들끼리 더러운 짓 하려나 보다라는 게 어, 눈에 띄는 댓글이고요. 서로 물고 뜯고 어, 그러다 뭉치고 또 이익에 따라 갈라서고 하는 거 보니 정치인들 맞네. 웃긴다. 살다 살다 별꼴이다. 유튜브에서 그렇게 준석이 욕해대던 예찬이 그나물의 그 밥이다. 준석아 하늘에서 김철호 씨, 그러니까 성상납 관련돼서 핵심 증인이었던 분께서 얼마 전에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죠. 그 분을 이야기를 하면서 김철호 씨가 보고 있다. 정치가 참 더럽다고 해야 되나. 젊은 두 사나이 보기 참 딱하다. 못난이 형제들의 의기투합, 어울리는 투샷이다. 이들을 보면 미래 정치판도 암울할 뿐이다. 근데 이 정치판에서 이번 참에 이준석은 좀 솎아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전에 이준석이 당대표 시절 장예찬과 끈끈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고 대선 기간 동안에 뭐 두 번의 가출, 그리고 하는 짓마다 판 엎으려는 그런 행사 발의들 때문에 조금 삐걱삐걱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이준석이 성상납에 관련돼서 윤리위, 어, 징계도 받고 양두구육 때문에 징계를 받으면서 이 둘 사이가, 어, 본격화됐죠. 이제, 이제 갈라서는 부분에. 특히 장예찬이가 이준석에 이제 함께 포함되어 있던 그런 두시 청년, 여의도 두시 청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김재섭 이런 친구들한테 그냥 논의 개패는데 정치 좀 하겠다고 거기서 이제 깔랑깔랑 거리고, 이제 김소연 변호사 입장에서는 아, 김종인 할배한테 용돈 받던 그 청년 정치 젊은 이들에 대해서 이제 장예찬이가 여의도 두시 청년이다라고 비하하면서, 어, 갈등이 표면화되죠. 이 여의도 두시 청년은 되게 웃긴 게 이준석을 옹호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어, 이제 모이자, 오프라인으로 모이자, 그 오-, 온라인상에서 이제 이준석 대통령 만들겠다는 사람들이 모이자는데 결국 열 명 조금이 모였죠. 어, 그, 그래서 또 두시 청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세상은 키보드 밖에 있는데 이준석은 키보드 안에서 대통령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비판을 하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장예찬이가 이렇게 비하하면서 공개적으로 충돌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어, 장예찬이가 웹소설에서 부적절한 내용을 담았다라는 논란이 일고, 어, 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이게 문제가 되자 이준석은 장예찬을 야설 작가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준석이 야설 작가? 그래, 너 성상납 의혹 있잖아 이러면서 반박하면서 또 충을 이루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개혁신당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 어, 지하철 무임승차권 폐지해야 된다라고 공약한 것에 대해서 장예찬도 자극적인 캡사이신이다. 그러니까 누구 하나를 타겟을 설정해가지고 이준석이 굉장히 못된 짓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자극적인 발언으로 관심충, 관심을 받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갈등은 지속화됐었는데, 이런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둘이서 이제 한동훈을 향해서 어 이제 비판을 합니다. 사실 그들의 입장에서는 뭔가 맞아 떨어진 거죠. 이준석 입장에서는 한동훈이라는 걸림돌이 있죠. 그 공천 개입 과정에서도 녹취가 터졌습니다. 아, 이거 어, 잘로 풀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논란으로 끌고 갈 수 있는데 거기서 김건희 여사가 발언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어, 도와줄 수가 없어요. 이게 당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라는 그런 취지의 말. 그러니까 이준석이 야, 이거 녹취 틀고 이쪽으로 끌고 갔다가는 한동훈이 굉장히 공정한 경선을 한다라고 한동훈이 부각될 수 있어. 이거 없애자. 이러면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은 선이다 라고 이준석이 이제 정리를 해버렸죠. 그러니까 이준석 입장에서 한동훈이 싫은 거예요. 본인보다 부각되는 것도 싫고 본인보다 똑똑한 것도 싫고 하버드 고졸보다 서울대 법대 화려하잖아요. 그 정상적으로 살고 있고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정상적인 루트로 간 한동훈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을 공격하는 것에 이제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진 거죠. 장예찬 같은 경우도 사일공 총선 당시에 이제 공관위가 어 일단 경선을 통해서 지역사회에서 이제 뽑힌 장예찬을 내치면서 장예찬 또한 앙금이 좀 남아있겠죠. 겉으로는 이준석과 장예찬이 뭔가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내면을 봐야 됩니다. 이준석과 장예찬이 십 년 정도 끈끈했습니다. 이준석이 당대표 되는 시절까지도 장예찬이 끈끈했다라는 거죠. 그럼 이준석이 그동안에 공천장사, 여론조작 이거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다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냐? 장예찬입니다. 장예찬. 근데 장예찬이 그런 도간입이 이준석을 향한다. 그런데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여론 조작으로 내 당대표가 지금 아슬아슬한 이 부분에 이제 장예찬까지 만일에 얹어 들어온다라고 하면 상당한 공격량이 되겠죠.
굉장히 데미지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이라는 뭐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이해관계로 이제 장예찬에게 이 년 만에 전화를 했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매일매일 두려움에 떠는, 매일매일 진실이 폭로될까봐 바들바들 떨고 있는 이준석에게는 본인의 편 하나가 더 붙어야 되죠. 아, 또는 편이 아니더라도 그냥 뭐 묵인하는 정도? 어, 지금 사실 여의도 이 바닥에서 이준석 하버드 학력에 대해서 그냥 묵인하는 거지. 이준석 하버드 들춰봤자 뭐 그냥 좀 시끄럽고 아닌 거 아는데 대충 뭐, 뭐 그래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정치를 계속 이어오다 보니까 저런 이준석 같은 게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판을 완벽히 혼탁하게 하고 있죠. 완전 똥물 때려 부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볼 때 본인의 지금 아슬아슬한 상황에 장예찬의 입까지 보태진다라고 하면 참으로 힘들기 때문에 이 못난이 형제들이 의기투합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장예찬 입장에서는 얻을 게 있으니까 한동훈 지금 공격하는 포인트에 하나의 입 보태주니까 그냥 이준석을 그냥 음, 뭐 쏘쏘 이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이십일 일에 저녁에 이준석과 장예찬이 식사를 하는 이 년 전 사진을 어, 그 지인 측근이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장예찬도 앞으로 정치 미래가 밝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 패밀리로 들어왔어 라는 것을 좀 보이는, 어, 저는 반반으로 봐요. 우리 패밀리로 들어와서 장예찬이가 이러면서 이제 사진을, 이 년 전 사진을 올린 것과 또는 장예찬 한번 보내볼까? 명태균의 칠불사 홍매화 사진처럼 어, 이제 보수 유권자들에게 완벽히 비호감인 장예찬 한번 만들어볼까? 이렇게 해서 올린 걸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준석과 접촉을 하는 순간 폭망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손잡을 놈이 없어서 손을 잡았습니까? 라고 제가 쇼츠에도 와, 올렸었는데요. 재밌는 댓글 읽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나락 확정. <laughs> 김영윤티비였습니다.